조매꾸!
서울 러닝 맛집, 지난번엔 광화문 한 바퀴를 뛰어봤는데요. 이번엔 잠수교입니다. 잠수교가 있는 반포 한강공원 1주차장으로 향합니다. 금요일 저녁 8시, 과연 주차장 상황은 어떨까요? 생각보다 달리 주차 가능한 대수가 무려 76대, 여유가 있더라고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 봅니다. 한강은 역시 자전거의 성지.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빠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전문 자전거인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복장도 완벽한 세팅을 하신 정말 전문 자전거인들이 참 멋있어 보였습니다. 주차장 옆에 화장실도 두 개나 있었고요. 그 유명한 한강 라면이 있는 편의점도 보입니다. 르네상스, 한강 르네상스 반포 1호 2층은 치킨집이네요. 아이들이 놀만한 것들도 있었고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부지가 넓어서 여유가 있더라고요. 달빛 분수쇼가 눈에 먼저 들어왔습니다. 비수기인 6월까지는 12시, 그리고 7시 30분, 8시, 8시 30분, 9시 이렇게 반포대교 달빛 무지개 분수쇼가 매회 20분씩 가동합니다. 하루 5회씩 이렇게 하기 때문에 꼭 시간을 체크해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이쪽에서 많이 감상을 하시는데 진짜 명당은 잠수교더라고요. 꼭 잠수교에서 달빛 분수쇼를 보는 걸 추천합니다. 너무 멋졌고요. 그리고 한강에 가려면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먼저 돗자리 또는 캠핑의자. 돗자리파와 캠핑의자파로 나뉘어지더라고요. 눕고 싶다면 돗자리를 준비해주세요. 테이블도 필수고요. 조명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주전부리들 역시 필수죠. 오랜만에 와봤는데 와, 외국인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외국어에 동기부여가 팍팍 됩니다. 그리고 잠수교에서 기념 촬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세계적인 관광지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문 촬영가와 함께 촬영하시는 모델분들도 많이 눈에 띄었고요. 러닝 맛집 잠수교도 한번 달려봤습니다. 와, 장관입니다. 잠수교에서 보는 달빛 분수쇼 엄청나네요. 음악도 나왔고요. 바람이 살랑살랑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편의점에 한번 가봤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다양한 주류들, 그리고 노알콜 맥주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수많은 라면들. 여러분의 최애 라면은 무엇인가요? 저는 너구리를 선택해봤어요. 가격은 4,000원이네요.
계산을 하면 라면 용기를 줍니다. 라면 조리기 설명서가 있었는데 관광지다 보니까 외국어로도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미처 준비하지 못한 분들을 위한 돗자리 특대 12,000원에 팔고 있었고요. 연날리기 물방울 만들기도 팔고 있었어요. 러닝 후 먹는 라면은 역시 꿀맛이네요. 자전거 타기 좋아하시는 분들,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볍게 피크닉 하실 분들 반포 한강공원 추천입니다. 가족 단위도 많고 연인들도 많고 도심 속에 있는 이런 자연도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달빛 분수 야경은 로맨틱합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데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반려견과 함께 러닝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사람 구경도 정말 실컷 할 수 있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잠수교 러닝은 한강 위에 위치해 있어서 탁 트인 전망을 보며 러닝할 수가 있고요. 오르막이 아닌 평평한 지면이어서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누구나 편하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러닝 크루들 보면서 동기부여도 받을 수 있고요. 인생 사진도 달빛 분수와 함께 남길 수 있습니다. 서울 러닝 맛집 잠수교 추천입니다.